혹시 요즘 들어 주변 사람들이 대화를 빨리 끝내려 하거나 가까이 다가갔을 때 슬쩍 몸을 돌리며 자리를 피하는 모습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도 직접 말해주지는 않지만 어딘가 모르게 서운한 거리감이 느껴지셨다면 그 이유가 혹시 입냄새 때문은 아니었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많은 어르신들께서 본인에게 입냄새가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서서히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멀어지곤 하십니다. 입냄새는 감기처럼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흔한 증상이지만 그 냄새 하나로 사람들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자신감마저 잃게 되는 일이 적지 않게 벌어집니다. 경기도 고양에 사시는 75세 이순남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경로당에서 늘 먼저 인사하고 분위기를 살피던 분이셨는데요. 어느 날부터 사람들이 대화를 짧게 하고 눈을 피하는 걸 느끼셨다고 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속상해하던 어느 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답니다.
엄마 말하실 때 입에서 좀 냄새가 나요.
그제야 왜 주변의 반응이 달라졌는지 모든 게 이해되었다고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60대 이상 어르신들의 구강 건강만을 30년 넘게 진료하고 있는 치과의사 이정훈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소금물처럼 입안을 싸하게 만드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약이나 복잡한 준비도 필요 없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바로 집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2주만 실천해도 확실한 입냄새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실천하신다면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더 이상 입을 가리거나 고개를 숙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변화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보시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를 빠짐없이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순남 어르신은 그날 이후 스스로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큰 질환은 없었지만 입안이 마르고 잇몸이 약해져 있었으며 혀에 백태가 두껍게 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그 어르신은 값비싼 치료나 약을 쓰지 않고도 단 2주 만에 눈에 띄게 입냄새가 개선되는 놀라운 변화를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파슬리, 이 작고 평범한 초록잎이 있었지요. 파슬리, 흔히 스테이크 옆에 장식처럼 올라오는 채소로만 알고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파슬리 안에는 입냄새를 일으키는 세균과 염증을 억제하고 침 분비를 돕는 놀라운 성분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클로로필, 바로 엽록소입니다. 이 성분은 입안에서 나오는 황화합물이라는 냄새 유발 물질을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달걀 썩은 냄새, 화장실 냄새 같은 불쾌한 냄새를 잡는 데 탁월하죠. 또 하나 중요한 성분은 플라보노이드입니다. 이 성분은 잇몸에 생긴 미세한 염증을 줄이고 입안의 유해 세균이 지나치게 번식하는 걸 억제해 줍니다. 무엇보다도 파슬리는 입안을 상쾌하게 만들고 구강 내 수분 균형을 유지해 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입냄새의 큰 원인 중 하나가 입이 마르는 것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침샘의 기능이 떨어지고 거기에 당뇨나 고혈압약 같은 약물까지 복용하게 되면 입안이 자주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그렇게 마른 입안에서는 세균이 훨씬 빠르게 번식하게 되죠. 그 결과 혀 위에는 하얗게 백태가 끼고 치아 사이사이 잇몸 깊은 곳에서도 냄새를 유발하는 가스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파슬리를 꾸준히 활용하신 어르신들께서는 입안이 촉촉해지고 혀, 백태도 줄어들었으며 무엇보다도 스스로 입에서 나던 냄새가 훨씬 덜해졌다는 걸 직접 느끼셨습니다. 이제부터는 파슬리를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을지 쉽고 간단한 실천 방법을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 따라하시기 어렵지 않도록 일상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방법은 파슬리 생잎을 씹는 것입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방법이지요. 식사 후에 파슬리 잎 2장에서 3장 정도를 천천히 1분 정도 씹고 그 후에 삼키셔도 되고 불편하시면 뱉으셔도 됩니다. 처음에는 이게 무슨 맛일까? 하고 의아하실 수 있지만 생각보다 향이 강하지 않고 씹을수록 입안이 점점 개운해지면서 침이 돌기 시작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처럼 파슬리는 입마름을 완화하고 침샘을 자극해 입냄새를 만드는 세균이 활동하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방법은 파슬리 우린 물로 가글하는 것입니다. 집에서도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입안 전체를 상쾌하게 정리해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파슬리 생잎을 5장에서 6장 정도 깨끗이 씻은 후 작은 컵에 넣고 끓는 물을 부어 10분 정도 우려내세요. 이때 물은 너무 뜨겁지 않게 미지근한 온도가 될 때까지 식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이 식으면 그 물로 30초 정도 입안을 가글해 주세요. 입 안 전체, 특히 혀 위와 잇몸 사이까지 골고루 헹궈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만 꾸준히 해주셔도 며칠 지나면 입안의 텁텁함이 줄고 냄새가 훨씬 덜해졌다는 걸 스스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양치 후에도 입이 개운하지 않다 또는 입안이 자주 마른다고 느끼시는 어르신들께는 이 파슬리 가글이 아주 좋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방법은 자극이 없고 장기간 사용해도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점에서 시니어분들께 특히 잘 맞는 자연요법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지금까지 어쩔 수 없는 나이 탓이라 생각하셨던 입냄새 문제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직접 느끼시게 될 겁니다. 먼저 소개해 드릴 분은 부산 해운대에 거주하시는 71세 백일준 어르신입니다. 백 어르신은 은퇴 후 등산 모임과 복지관 활동을 즐기시던 분이었는데요. 어느 날부터인가 주변 사람들이 대화 중 자꾸 고개를 돌리거나 자리를 바꾸는 걸 느끼셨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버스를 타면 옆자리 사람이 곧 다른 좌석으로 옮기기도 했고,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사람들의 반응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스스로 느끼셨다고 해요. 그런 경험들이 반복되면서 백 어르신은 외출이나 모임 자리에서도 자꾸 움츠러들고 말수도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복지관 건강 프로그램에서 제 강의를 들으시고 파슬리 가글과 생잎 씹기를 시작해 보시기로 결심하셨습니다. 하루 3번 식사 후에 파슬리 생잎 2장을 씹고 아침 저녁으로는 파슬리 우린 물로 30초씩 가글 하시는 방법이었습니다. 정확히 10일이 지나고 백 어르신은 복지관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엔 사람들이 눈을 피하지 않아요. 예전처럼 웃고 이야기 나누는 게 얼마나 즐거운 일이었는지 다시 느낍니다.
이 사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고가의 구강청결제나 복잡한 치료 없이 단 하나 파슬리만으로도 사회적 거리감이 회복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입냄새는 냄새 그 자체보다도 그 냄새가 만드는 심리적 거리, 자존감의 하락, 그리고 관계의 단절이 더 큰 문제입니다. 하지만 백일준 어르신처럼 작은 실천 하나가 다시 사람들 속으로 나아갈 용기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우리 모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미화 어르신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군산에 거주하시는 69세 조 어르신은 평소 친구들과 문화센터에서 요가와 서예를 즐기며 활발하게 지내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친구들이 조금씩 거리를 두는 걸 느끼기 시작하셨습니다. 한 번은 다 같이 둘러앉아 대화를 나누는데 누군가가 조용히 마스크를 쓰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철렁 내려앉으셨다고 해요. 이유가 뭘까 고민하던 중 딸이 우연히 건넨 한마디가 어르신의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엄마 미안한데 요즘 입에서 좀 냄새가 나요. 혹시 약 복용하시고 입이 너무 마르시는 건 아닌지 병원 한번 가보세요.
실제로 조 어르신은 고혈압과 골다공증 약을 복용 중이셨고 그로 인해 입안이 자주 마르고 혀가 자주 텁텁한 느낌이 드셨다고 합니다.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을 때 검사해 본 결과 잇몸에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혀의 백태가 심하고 구강 건조로 인해 세균이 쉽게 번식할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조 어르신께는 위장에도 부담이 덜한 파슬리 가글과 생잎 씹기 외에 하루 한 번 미지근한 파슬리 우린물로 혀를 닦아내는 습관도 함께 드렸습니다. 또한 음식을 꼭꼭 씹고 식후에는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까지 더해드렸습니다. 2주 후 다시 병원에 오신 조 어르신은 표정부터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다시 사람들 눈을 마주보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입을 가리던 습관도 없어졌고, 친구들도 제가 편해졌는지 자연스럽게 다가와요.
이 사례는 입냄새가 입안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약물 복용, 구강 건조, 혀의 위생관리 부족, 이런 요소들이 겹치면 냄새는 더 쉽게 생기고 더 오랫동안 지속됩니다. 하지만 조 어르신처럼 우리 몸에 부담 없는 천연 재료와 생활 습관만으로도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다는 걸 많은 분들이 증명해주고 계십니다. 지금부터는 어르신들께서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입냄새 개선을 위한 하루 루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집에 있는 재료와 5분 정도의 시간만 투자하시면 충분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가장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드셔보세요. 밤새 마른 입안을 부드럽게 적셔주고 침샘을 자극해서 입안이 개운하게 깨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전날 밤 동안 입안에 번식한 세균을 없애기 위해 파슬리 우린 물로 약 30초 정도 가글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는 너무 세게 헹구지 않으셔도 됩니다. 입안을 부드럽게 움직이며 헹궈내듯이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이후에는 양치질과 함께 혀를 가볍게 닦아주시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혀는 칫솔이나 전용 혀 클리너로 뒤에서 앞으로 쓸어내듯 살살 닦아주시면 혀 위에 생기는 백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사를 마치신 후에는 파슬리 생잎 2장에서 3장을 입에 넣고 1분 정도 천천히 씹어보세요. 씹는 동안 입안에 침이 돌기 시작하면서 파슬리 속의 엽록소 성분이 입냄새의 주된 원인인 황화합물을 중화시켜 줍니다. 또 입안을 살균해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식후 입냄새가 걱정될 때 아주 효과적입니다. 혹시 외출 중이시거나 밖에서 식사를 하시는 경우라면 작은 밀폐 용기에 파슬리 잎을 조금 담아 휴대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식사 후에 양치를 하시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물로 입안을 가볍게 헹군 다음 파슬리 우린 물로 가글만 해주셔도 충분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무엇보다도 치실을 이용해서 치아 사이사이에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먼저 제거해 주시고 그 후에 양치질을 꼼꼼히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슬리 우린 물로 가볍게 입안을 헹구듯 가글하신 후에 주무시면 자면서도 입안 세균이 번식하는 것을 줄여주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훨씬 상쾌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는 입안이 너무 마르지 않도록 물 한두 모금 정도만 가볍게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물을 너무 많이 드시면 밤에 자주 깨실 수 있으니 딱 목만 축일 정도로만 드셔주세요. 이 루틴을 하루 3번, 매번 5분 정도씩만 실천해 보셔도 2주 후에는 분명 입안이 더 개운해지고 무엇보다 사람들과 마주 앉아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한결 편해졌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어렵지만 조금씩 습관처럼 실천해 보신다면 분명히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 지금까지 파슬리 하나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입냄새 개선의 효과를 보셨지만 조금 더 빠른 변화나 강한 개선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께 파슬리와 함께 사용하시면 좋은 자연 유래 재료 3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재료들은 모두 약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도 과학적으로 입증된 식품들입니다. 부작용 걱정도 적고 위해 부담도 거의 없어 어르신들께도 안심하고 권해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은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고 입냄새의 주된 원인인 황화합물을 중화시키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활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식사 후 따뜻한 녹차 한 잔을 마셔주시거나 또는 녹차 티백을 진하게 우려내어 미지근하게 식힌 후 가글해 보셔도 좋습니다. 하루에 2번에서 3번 정도가 적당하며 녹차엔 약간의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저녁 늦은 시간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알로에 베라입니다. 알로에는 입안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고 잇몸 염증을 줄여주며 침 분비를 도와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입이 자주 마르시는 어르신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재료입니다. 활용 방법으로는 무가당 알로에 주스를 하루 한 컵 정도 마셔주시는 것도 좋고 또는 그 주스를 소량 입에 머금고 30초 정도 가글하듯 헹구셨다가 뱉어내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쓴맛이 거의 없고 자극도 없어 사용하시기 부담 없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귤껍질, 즉 진피입니다.
귤 껍질은 한방에서도 오래전부터 위장 냄새를 줄이기 위한 자연 소취제로 사용돼 왔습니다. 특히 속에서 올라오는 트림 냄새나 위장의 더부룩함으로 인한 입냄새에 좋습니다. 활용법은 간단합니다. 말린 귤 껍질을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 뜨거운 물에 우려내 차처럼 마시거나 미지근하게 식힌 물로 입을 헹궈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은은한 향 덕분에 입안이 개운할 뿐 아니라 기분까지도 상쾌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린 세 가지 재료는 파슬리와 번갈아 사용하시거나 상황에 맞게 자신에게 잘 맞는 것을 선택하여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에는 파슬리, 화요일엔 녹차, 수요일엔 알로에처럼 하루하루 다른 재료를 활용해 보시면 지루하지 않게 구강 건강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작은 실천을 매일매일 이어가는 것입니다. 꾸준함이 가장 큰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파슬리와 천연 재료들은 분명 많은 분들께서 효과를 보신 좋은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정확하게 실천하지 않으면 기대했던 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르신들께서 자주 하시는 실수, 그리고 주의하셔야 할 점들을 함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처음부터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파슬리든 녹차든 알로에든 빨리 효과를 보고 싶다고 처음부터 진하게 우려내거나 많이 사용하시면 입안이 자극을 받거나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파슬리 생잎을 많이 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메스꺼움을 느끼시는 어르신들도 계셨습니다. 처음엔 한 장에서 두 장 정도만 씹는 것부터 시작하시고 천천히 늘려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 혀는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혀에 생기는 백태를 없애려다가 너무 세게 문지르면 오히려 상처가 생기고 그 상처를 통해 세균이 더 쉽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혀 뒷부분에서 앞쪽으로 살살 쓸어내듯 닦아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전용 혀 클리너를 사용하시거나 칫솔 뒷면처럼 혀에 자극이 덜한 도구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 입냄새는 입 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나는 이 안에 충치도 없는데 왜 냄새가 나지? 하고 의아해 하시는데요. 사실 입냄새는 잇몸, 혀, 침샘, 위장 상태까지 모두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식습관, 수분 섭취, 수면 습관까지도 함께 돌아보셔야 합니다. 마늘이나 젓갈, 양파처럼 냄새가 강한 음식을 드신 뒤에는 꼭 입안을 잘 헹궈 주시고 흡연이나 과한 음주도 구취의 큰 원인이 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2주 이상 꾸준히 실천하셔야 효과가 납니다.
이틀 해봤는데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데요. 입냄새는 단기간에 사라지는 증상이 아니라 몸 안의 변화가 차곡차곡 쌓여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2주 이상은 꾸준히 실천해 보셔야 정말 내 입이 달라졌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백일준 어르신, 조미화 어르신처럼 매일 루틴을 성실히 실천하신 분들께선 주변 반응이 달라졌다고 가족과의 대화가 편해졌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르신께서도 충분히 그렇게 되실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매일의 변화가 결국 큰 자신감으로 이어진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보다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시니어 맞춤형 하루 10분 입냄새 개선 루틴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딱 하루 3번 식사 전후 3분에서 5분 정도의 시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가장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입안을 촉촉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 파슬리 우린 물로 30초 정도 가글 하시고 양치 후에는 혀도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슬리 생잎 한두 장을 천천히 씹어보세요. 침샘이 자극되면서 입안이 훨씬 상쾌해질 것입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물로 가볍게 입을 헹궈 주시고 녹차나 알로에 주스를 한 모금 마시거나 가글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파슬리 잎 두 장을 씹어주시면 오후 내내 입냄새 걱정이 줄어듭니다. 저녁에는 치실로 이물질을 제거하신 후 양치질을 꼼꼼히 해주세요. 혀도 부드럽게 닦고 파슬리 물로 가글까지 마무리하시면 입안이 상쾌한 상태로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주무시기 전에는 따뜻한 물 한두 모금 정도만 드시고요. 이렇게 하루 3번 10분 정도만 투자하셔도 입냄새는 물론 구강 건강 전체에 큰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입냄새라는 건 단순히 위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냄새로 인해 사람들과의 거리감이 생기고 그 거리감이 다시 고립과 외로움으로 이어지는 것, 그게 진짜 문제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그 문제를 생강도 아니고 약도 아닌 파슬리 한 잎으로도 해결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그깟 채소 하나로 되겠어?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파슬리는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입안의 세균을 억제하고 침을 돌게 하고 마음까지 열게 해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입냄새가 사라지면 사람들과 다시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손주가 할머니 무릎에 기대고 딸과의 대화 시간이 길어지고 친구들이 요즘 왜 이렇게 밝아졌어? 라고 말해줍니다. 이건 단순한 냄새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회복, 그리고 내 삶의 자신감을 되찾는 시작입니다. 제가 30년 넘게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을 만나며 느낀 건 변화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작은 실천 하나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부터 마트에서 파슬리 한 봉지를 장바구니에 담는 그 순간이 어르신의 삶을 바꾸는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나이 때문에 포기하지 마세요. 나를 다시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내용은 특정 질환에 대한 치료 목적이 아닌 일상 속에서 건강한 구강 습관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한 일반적인 정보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나 질환에 따라 효과는 달라질 수 있으니 불편한 증상이 지속되신다면 반드시 전문의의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입, 건강한 관계, 그리고 밝은 일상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